서울의 오후 장대비가 쏟아지는 거리는 갈수록 더 어두워졌다. 중요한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차를 몰고 가던 주원은 한쪽에 비를 피하는 노인의 모습에 시선이 멈췄다. 비에 흠뻑 젖은 휠체어에 앉아있는 노인은 한 손으로 얇은 우산을 간신히 들어 올리며 떨고 있었다. 주원은 잠시 망설였다. 오늘 회의는 씨이오들과의 중요한 약속으로 몇 달간 준비해온 자리였다. 하지만 그 떨리는 손과 외로워 보이는 노인의 모습이 그의 마음을 자극했다. 그는 길게 차를 세우고 서둘러 내리더니 노인에게 다가갔다. 할머니, 여긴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다른 곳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노인은 놀란 듯 그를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아가씨야. 나야 비를 맞아도 상관없어. 그러나 주원은 단호했다. 여기서 이렇게 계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 집이 근처에 있는데 빈집이라 편히 계실 수 있어요. 그는 곧바로 자신의 운전기사에게 노인을 모시도록 지시하고 어머니 집 열쇠를 건넸다. 거기에서 따뜻하게 쉬고 계세요. 제가 이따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주원은 노인을 자신의 차에 태운 후 그곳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한숨을 쉬었다. 회의실에 앉아 서류를 훑던 주원은 도무지 집중할 수가 없었다. 회의에서 제시되는 중요한 사업 자료와 전략들이 눈앞을 지나갔지만 그의 마음은 온통 비 오는 거리에서 만난 노인에게 쏠려 있었다. 그녀가 잘 도착했을지, 따뜻하게 쉴 곳은 마련되었을지, 혹시라도 불편한 상황에 처해 있진 않을지 걱정이 계속 떠올랐다. 주원은 애써 머리를 흔들며 생각을 떨쳐내려 했다. 자신의 자리에서 그를 바라보는 임원들의 시선을 느끼며 그는 손가락을 마디마디 꽉 움켜쥐었다. 무사히 도착하셨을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 했잖아. 하지만 그 말조차도 그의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했다. 회의가 한창 진행되던 중 그의 전화가 진동했다. 운전기사였다. 순간적으로 긴장이 스며들어 주원은 깊게 숨을 들이쉰 뒤 전화기를 들었다. 예, 어떻게 됐나요? 목소리가 다소 떨렸다. 운전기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노인이 무사히 어머니의 집에 도착하여 따뜻한 음식을 드시고 계시다는 말을 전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주원은 여전히 가슴 한편에 남아있는 묘한 불안을 느꼈다. 그는 마음을 추스르려 애썼지만 곧 마음속에서 하나의 질문이 스며 나왔다. 과연 내가 이 노인을 도와준 것이 충분했을까? 회의가 끝난 후 그는 가슴 깊은 곳에서 싹튼 불안과 책임감이 마음을 조였다. 하루 일정을 마친 주원은 결심이 섰다. 그는 더는 일을 이어갈 수 없었고 불안함에 직접 확인하기로 했다.
주원은 어머니의 집으로 차를 몰며 차창 너머로 스치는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집 근처에 도착했을 때 그는 예상치 못한 광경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집 앞에 구급차가 서 있었고 의료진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주원은 급히 차에서 내려 다가가면서 온갖 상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혹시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그의 심장은 점점 더 빨리 뛰기 시작했다. 주원은 재빨리 집 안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그는 놀라운 장면을 마주했다. 그의 어머니 미희가 소파에 누워 안색이 창백한 상태로 물을 마시고 있었고 그 곁에는 자신이 도와준 노인 순자가 앉아 있었다. 순자는 미희의 손을 꼭 잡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녀를 위로하고 있었다. 주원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걸음을 옮겨 어머니에게 다가갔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미희는 아들이 온 것을 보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별일 아니야. 갑자기 혈압이 떨어져서 좀 어지러웠을 뿐이야. 순자는 주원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미희님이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서 옆에서 지켜드렸어요. 그 따뜻한 미소 속에서 주원은 그동안 느꼈던 불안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고마움을 느끼며 순자가 자신의 어머니 곁에서 힘이 되어준 것에 깊이 감사했다. 미희는 곧 몸을 추스르고 편안한 모습으로 소파에 앉아 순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순자는 이따금 미희를 살펴보며 걱정 어린 눈빛을 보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주원은 그녀의 따뜻한 배려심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녀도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텐데도 미희 곁에서 묵묵히 도와주는 모습은 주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잠시 후 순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가 미희님을 돌봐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 계신 동안이라도 편하게 지낼 곳이 있으면 좋겠고 그 대가로 미희님을 돌보면서 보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순자의 뜻밖의 제안에 주원은 놀랐지만 그녀의 진심이 담긴 눈빛을 느낄 수 있었다. 미희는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주시면 저야말로 고맙죠. 이렇게 곁에서 도움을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그녀의 말을 듣고 순자의 얼굴에는 다소 안도하는 듯한 미소가 번졌다. 그날부터 순자는 매일 미희를 방문하여 집안일을 돕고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소소한 이야기부터 깊은 속내까지 공유하게 되었고 미희는 순자의 다정하고 따뜻한 말투에 위로를 받았다. 주원은 이들의 변화를 보며 순자가 어머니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꼈다. 미희와 순자는 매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자연스럽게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다. 어느 날 차 한 잔을 나누며 미희가 순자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순자 씨는 어떤 삶을 살아오셨나요? 오늘날의 당신을 만든 이야기가 궁금하네요.
순자는 잠시 말없이 미희의 얼굴을 바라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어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사실 저는 한때 가정이 있었어요. 남편과 아들, 제 전부였죠. 그런데 어느 날 술에 취한 운전자가 낸 사고로 제 가족을 모두 잃게 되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잠시 떨렸다. 그 순간 미희의 눈에는 자연스럽게 슬픔이 서려 있었다. 그날 이후 저는 혼자가 되었고 큰 충격에 빠졌어요. 사고 이후 저도 크게 다쳐서 다리까지 움직일 수 없게 되면서 삶의 모든 의미를 잃어버렸죠. 순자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너무나도 아프고 깊은 상처를 떠올리게 했다. 미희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순자 씨, 정말 힘드셨겠어요. 그런 큰 고통을 견뎌내셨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대단한 분이에요. 미희의 위로에 순자는 억눌러왔던 감정을 잠시 놓아버렸다. 그녀의 눈가에는 이내 눈물이 맺혔고 미희 역시 깊은 공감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순자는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쉬며 미소를 지었다. 그래서인지 주원 씨와 미희님을 만났을 때 이상하게 따뜻함을 느꼈어요. 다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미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당신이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 모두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군요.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맞잡은 채 깊은 유대감을 느꼈고 그날부터 더욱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 순자가 어머니에게 따뜻한 관심과 보살핌을 주는 모습을 보며 주원은 마음 깊은 곳에서 큰 감동과 감사를 느꼈다. 그녀가 자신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곁에서 위로와 웃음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은 것이 너무도 고마웠다. 그날 밤 그는 오래 고민한 끝에 특별한 결심을 했다. 내가 그녀에게 할 수 있는 감사의 표시를 해야겠어. 다음 날 주원은 순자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 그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그녀의 필요를 충족할 맞춤형 전동 휠체어를 구입했고 따뜻한 메시지와 함께 선물을 준비했다. 미희와 함께 순자에게 다가간 그는 조심스레 휠체어를 내밀며 말했다. 순자님, 당신께서 어머니께 베풀어 주신 따뜻함에 조금이나마 감사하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이 휠체어가 조금이라도 편리하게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순자는 깜짝 놀란 듯 휠체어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금세 눈물이 맺혔다. 주원 씨, 이렇게 큰 선물이라니 정말 예상하지 못했어요. 저는 그저 미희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었을 뿐인데.
그녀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보고 미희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순자 씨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셨어요. 주원이가 당신 덕분에 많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도 느껴져요. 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깊은 감사를 표했다. 그녀의 표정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동과 감사가 깃들어 있었다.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 순자는 전동 휠체어 덕분에 더 자유롭게 미희를 돌볼 수 있게 되었고, 주원은 그녀의 밝아진 모습을 보며 보람과 따뜻함을 느꼈다. 전동 휠체어 덕분에 순자는 집안일을 돕는 일이 훨씬 수월해졌다. 그녀는 이제 더 많은 시간을 미희와 함께 보낼 수 있었고 작은 일까지도 돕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가족처럼 지내기 시작했다. 미희는 순자가 집에 있는 동안 손발이 되어주는 것은 물론 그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다고 말했다. 순자는 더욱 활기차게 미희의 곁을 지켰고 그들은 마치 오랜 친구이자 자매처럼 서로에게 의지하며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매일 아침 차를 마시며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했고 오래전의 기억과 삶의 이야기들을 나누며 더욱 깊은 정을 쌓아갔다. 이 모습을 바라보는 주원의 마음도 따뜻해졌다. 그는 순자가 자신의 어머니에게 큰 위로가 되어주고 있다는 사실이 그저 감사했다. 그녀가 자신의 삶의 웃음과 안정감을 되찾아 주는 것을 보면서 주원은 마음속으로 그녀가 그의 삶에 들어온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 어느 날 저녁, 주원은 두 사람과 함께 식사를 마친 후 말했다. 이제 순자님은 저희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어머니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말에 순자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주원은 이 두 여인 덕분에 자신의 삶이 얼마나 풍성해졌는지 실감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고 있었다. 하루는 미희와 순자가 따뜻한 햇살 아래 차를 마시며 서로의 일상과 추억을 나누고 있었다. 순자는 미희를 바라보다가 잠시 망설이는 듯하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미희님, 실례가 안 된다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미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귀 기울였다. 주원 씨를 볼 때마다 제게 잃어버린 아들이 떠올라요. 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가 보여주는 따뜻함과 배려는 제 아들처럼 진심이 느껴져요. 가끔은 주원 씨를 저의 아들로 생각할 수 있다면 좋겠다고 느낍니다. 순자는 숨을 골랐다가 미희를 바라보며 물었다. 혹시 주원 씨를 제 마음속에서 아들처럼 여겨도 괜찮을까요?
미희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녀는 진심 어린 순자의 고백에 깊이 감동한 듯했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미희는 곧 순자의 손을 잡았다. 순자 씨, 주원에게 그런 마음을 가져주신다니 저야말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당신은 이미 우리 가족이에요. 그녀의 말에 순자는 눈시울이 붉어졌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그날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았다. 그들은 가슴 속 깊은 곳의 슬픔과 아픔을 나누며 서로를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였다. 순자는 주원을 자신의 아들처럼 사랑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했고 미희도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는 기쁨에 눈물을 흘렸다. 이 순간 두 여인은 서로의 인생에 진정한 위로와 가족의 의미를 되찾은 듯했다. 며칠 후 주원은 순자의 마음을 들었다는 어머니의 말을 전해 들었다. 그는 가슴 깊이 감동과 따뜻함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순자가 자신을 아들처럼 여긴다는 생각에 마음이 뭉클해진 그는 직접 그녀의 곁으로 다가가기로 했다. 주원은 미희와 함께 순자가 있는 거실로 다가가 그녀 앞에 섰다. 잠시 머뭇거리던 그는 그녀를 바라보며 차분히 입을 열었다. 순자 어머니, 저도 어머니께서 저를 가족처럼 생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는 한 걸음 더 다가가 순자를 조심스럽게 끌어안았다. 이제 저도 어머니를 제 마음속에서 진짜 어머니로 받아들이고 싶어요. 순자는 그의 말을 듣자 눈가가 촉촉해졌다. 그녀는 주원의 등을 가볍게 토닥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주원아, 정말 고마워. 나에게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줘서 그저 고마울 뿐이야. 그녀의 얼굴에는 감사와 감동이 깃들어 있었다. 그 순간 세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가 된 듯한 기분에 휩싸였다. 이들은 서로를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며 기쁨과 안도 속에 깊이 연결되었음을 느꼈다. 주원은 미희와 순자 사이에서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눈물을 닦았다. 그들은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오랜 시간을 나누었다. 이제 순자는 주원의 두 번째 어머니가 되었고 주원과 미희는 그녀에게 삶의 새 희망이자 빛이 되어 주었다. 그들의 가슴은 따뜻한 사랑과 진정한 가족애로 가득 차 있었다. 이제 한 가족이 된 주원, 미희 그리고 순자는 서로의 삶 속에서 깊은 위로와 사랑을 찾았다. 세 사람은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고 순자는 미희와 함께 주원의 곁에서 미소를 지으며 걸었다. 순자는 잠시 주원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네가 내 삶에 들어와 준 덕분에 이렇게 웃을 수 있게 되었어. 고마워, 주원아. 주원은 순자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 제가 더 감사해요. 어머니와 어머니 덕분에 제가 진정한 가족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미희도 옆에서 미소 지으며 주원과 순자를 번갈아 바라보았다. 이후 순자는 주원의 권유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녀는 힘들게 길에서 생활하던 시절을 떠올리며 자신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자 힘썼다. 주원도 순자의 영향을 받아 자선사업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거리의 노인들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돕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함께 사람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나눠주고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며 작은 희망을 전했다. 순자는 이제 새롭게 주어진 삶 속에서 진정한 기쁨을 찾았고 그녀 곁에 주원과 미희라는 소중한 가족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어느 날 세 사람은 함께 공원 벤치에 앉아 일몰을 바라보며 서로의 손을 잡았다. 그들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강하고 진한 가족애로 묶여 있었다. 가족은 혈연이 아닌 마음으로 맺어지는 것임을 깨달은 이들은 따스한 미소로 서로를 바라보며 다시 웃었다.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진정한 가족이란 피가 아닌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서로를 아끼고 보듬으며 다시 삶의 희망을 찾아가는 주인공들의 모습이 우리 가슴 속에 따뜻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가슴 깊이 감동을 주는 이야기를 더 보고 싶으신가요? 또 다른 멋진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의 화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여 감상해 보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이야기 역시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